안녕하세요. 이한이에요. 이한이는요, 오늘 이한이 집에 인형 친구들을 초대했어요. 오늘 이한이가 친구들 초대했으니까 친구들하고 이한이가 사이좋게 지내세요. 그리고 친구들한테 이한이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거, 봤던 것들 하나하나 소개시켜 주세요. 동물 친구들도 소개시켜 주고요. 옆에 공부했던 거, 한글이나 이런 것들도 이한이가 아는 범위에서 친구들한테 소개시켜 주세요. 이한이가 오늘 주인공이에요. 주인이니까 뭐 친구들한테 모르는 거 잘 알려줘야 돼. 어? 친구들은 처음 와가지고 여기 환경이 낯설잖아. 그런 친구들한테는 이한이가 친절하게 차근차근 하나씩 소개시켜주는 거예요. 응? 싸우지 말고 항상 양보하면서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오늘 보내요. 아시겠죠? 어, 주먹고긴 그만 빨고 친구들도 먹을 거 나눠줘야지. 이한이 혼자 먹으면 안 되지. 음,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나눠 먹고 하나하나 알려주세요.